돌면 자동으로 도나요? 오케이, 오케이, 도네요. 가시면 됩니다, 그냥 계속. 그냥 믿고 오십시오. 믿고 오십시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동대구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대구가 일찍 시작했다는 데 만족하지 않고 이 대한민국의 디지털, IT, 이 소프트웨어 환경 자체를 어떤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겠다고 그렇게 야심찬 비전을 발표하셨습니다.
이제 로봇 산업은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로 주목되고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조업에 집중되었던 로봇의 활용이 서비스 분야로 확대되는 그런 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기회를 살려서 2023년까지 로봇 산업 글로벌 4대 강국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결국 아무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나라가 되는 것은 결국 이게 뛰어난 인재들이 세상을 탁 받치고 있고 아까 디지털이라는 새로운 사회 문명을 제일 앞장서 가고 있으면 뭐 그게 최고의 저는 안보고 그게 최고의 우리 대한민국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